가는데 공작산장 우리 뭐 서화를 다 찾았나요? 와, 와, 안 찾았군요. 산장, 서전, 앞노대, 연못이 정자, 정전대청. 아, 수집은 공작상들이에요. 동서남북 하나씩 찾아보죠. 레벨은 아직 우리가 낮아서 수집은 못할 것 같아요. 뭐야, 창작은 못할 것 같아요. 미리 수집부터 해놓읍시다. 에잇! 아, 나 지금 정자 지나친 것 같은데? 아, 회랑이 있고요. 아, 여기가 연못은 아닌가? 정전대청! 여기죠? 아니요? 여기 아니야? 여기 이런 데를 정전이라 그러지 않아요? 그렇지. 정전대청, 마루. 자, 마루 찾고. 공작상들이 동서남북에 있다네요. 뭘까? 공작상? 신기하다. 공작을 약간 신처럼 모시는 곳인가, 여기? 넓긴 하네요. 연못 정자! 저건 거 같죠? 그리고 여기 공작 아닌가요, 이거? 이거 아니야? 이것도 공작이잖아. 어! 저기 있다. 아, 되게 쬐끄마네요. 완전 쬐끄만데?
보자. 이렇게. 아, 서쪽 공작상. 야, 이게 어떻게 서쪽이냐? 아무튼 서쪽이에요, 이거. 그러면 잠깐만. 동쪽은 이쪽에 있다는 얘기야? 아, 잠깐만. 여기 보시면 지금 연못이 있죠? 연못의 동서남북에 공작상이 있는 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일단 정자 보고 갈게요. 여기 연못의 위 정자 아닌가요? 그죠? 자, 그리고 나머지 공작상들 찾아볼게요. 자, 향결을 사용하여. 그렇네요. 연못의 동서남북이네요. 자, 동쪽 공작상. 야! 동쪽 공작상. Good, good. 아니, 이런 거 찾아놓으면 뭐하냐고요. 지금 창작을 못하는데. <laughs> 강남이 문제야, 하여튼. 자, 이쪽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죠? 이 돌 사이에 넣어놓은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아닌가? 저기 있네요. 아, 북쪽 공작상. 어이? 아우, 근데 이거 해안결 안 쓰면 진짜 찾기 힘들겠다. 이거 색깔이 돌이랑 똑같아가지고, 그죠? 이렇게 해안결 써야지 노란색으로 딱 보이죠? 자, 남쪽은 저기 있는 것 같네요. 보이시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서전 앞 노대인데요. 서전 어디 있을란가? 아까 거기가 서전인가? 자, 차근차근 찾아볼게요. 서전이 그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책 있는, 책 서자겠지? 노대? 여기가 서전으로 의심되는 곳입니다. 아, 길다. 혹시 모르니까 보고.
그러니까 어디 무슨 건물 앞에 노대가 있다는 뜻이겠죠? 일단 왔으니까 도장을 깨봅시다. 허허. 아, 맞고. 안 돼! 안 돼! 안 돼! 피하고. 아, 어렵다. 밀어! 전운검! 빠! 안 돼! 회복하지 마! 안 돼! 안 돼! 광폭했다, 이 사람. 안 돼요. 왜 그래요, 나한테. 난폭한 사람! 난폭한 사람! 오케이! 허약해졌다. 이때야! 때려! 때려! 밀어! 밀어야 된다. 지금이야! 밀어! 전운검! 밀어! 밀어! 아. 아, 네! 밀어! 전운검! 아오! 아! 하, 그래. 아직 어렵네요. 우리 저거나 찾읍시다. 노대나 찾읍시다. 아직입니다. 아직. 아, 반대쪽으로 의심되는 곳이 있는데.
서전? 왠지 이것도 서전일 것 같기도 하고, 이 중간. 노대는 뭘 뜻하는 걸까요? 노대? 대면 뭔가 단상 같은 게 있나? 저건가? 테이블? 보물찾기? 약간 비슷해요. 보물찾기랑 비슷해요. 아, 근데 이 안에 보물찾기 있죠? 천도 안에 보물찾기 이벤트 같은 게 있는데요. 그 보물찾기는 아니고요. 서화 수집하고 있습니다. 서화. 여기 아니야? 허허허허. 여기도 아니란 말인가. 노대? 서전 앞 노대예요. 서전 앞 노대. 노대가 어디일까? 서전은 뭘 가리키는 거죠? 또 마지막 하나 또 안 찾아진다. 또. 어허허허. 설마 이쪽인가? 저런같이 생긴 게 있는데? 뭐가 서전인지 알아야지. 그죠? 아, 혹시 서전이 서쪽에 있는 여긴가? 여깁니까? 아, 여기네요. 여기였어요. 다 찾았죠? 다 찾았어요. 공작산장. 자, 낮에 진행하는 퀘스트들 남았고, 우리 서브 퀘스트 우리 견문이 진천에 하나 있습니다. 우리 태백 마지막 태백 퀘스트인데요. 요거 갈까요? 자, 어풍 진행으로 갈게요.